돼요, 드라마를. 그 여자한테 뭐 매력 어필하는 것도 그냥 오글거리는 멘트 같지만 툭툭 던지는 그 어투 때문에 뭔가 여심이 계속 자극되는, 심쿵되는 느낌이더라고요.
저 드라마가 이제 다나카가 이제 특징이잖아요.
그렇죠.
최고지 말입니다.
예, 근데 그게 뭐를 뜻하는 거냐면 남성다움을 뜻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여성들이 약간 이제 이중적인 지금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남편에 관해서는 여성화되기를 요구해요. 그러니까 빨래도 하고 집안일도 하고 섬세하고 배려도 많고 그런 걸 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강한 남성상을 또 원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네요.
그런데 현실에서 남편한테 강한 남성상을 원해봐야 지금은 안 돼요, 그게. 이미 벌써 포기한 지 오래됐잖아요. 그런데 이제 드라마를 딱 보니까 강한 남성상이 등장했어요. 근데 얼굴은 꽃미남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예.
드라마 속에서는 갈구하고 있다.
예.
근데 그것이 지금 결정판으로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이 배역 성격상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군인에 대한 그 상이 있잖아요. 근데 그걸 과감하게 부수고 어떻게 본다면 굉장히 지적인, 그리고 이제 아무리 위험한 상황에서도 농을 건넬 수 있는 그런 의연함을 가지고 있면서 이 군인에 대한 그 이미지가 많이 발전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근데 이 송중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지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제 그 쇼트트랙을 했었는데 발목
지적이죠.
오?
부상으로 예, 성균관대학교 경영학과에 입학을 했는데 너무나
쇼트트랙 했어요?
오?
잘생긴 신입생이다 보니까 학교를 소개하는 이제 안내 책자를 만들었어요.
맞아, 맞아. 예.
그래서 한 6만 부를 찍었는데 그것이 동이 나는 바람에 4만 부를 더 찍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쇼트트랙뿐 아니라 기본적으로 운동신경이 뛰어나서 뭐 축구, 야구, 농구 이런 것들을 다 잘한대요. 여자들이 왜 농구하는 모습에 반하고 축구하는 모습에 반하고 이러잖아요. 반할 만한 조건을 다 갖춘 바로 배우가 송중기 씨가 아닌가 싶어요.
또 얼마 전에는 뭐 남몰래 선행을 또 해가지고 뭐 보도도 되고,
소아암 환자들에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랬죠?
아우 진짜.
얼굴만 잘생긴 게 아니라 이렇게 마음씨까지 곱고 선행도 하고 참 그래요.
맞아요.
아우 정말 송 씨랑 결혼해서 중기라고 아이의 이름을 지을 걸 그랬나 봐요.
못하는 게
그러니까 정말 뭐 몸이나 아니면은 지적인 능력이나 굉장히 훌륭하잖아요.
송 씨랑 결혼.
대학교 2학년 때는 이 퀴즈 대한민국에 나가서 이제 그 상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어?
네.
송중기 씨, 저희 남편이 송 씨입니다만 달라도 많이 다르죠.
아.
송효자.
예, 그렇죠. 뭐 송중기 씨 나오셨고, 뭐 조인성 씨 나오셨고.
KBS.